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8장 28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28절에서 30절. 화면이 보이는가요? 네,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28절부터 30절 시작. 계속. 예. 이 말씀을 듣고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 나를 보내신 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분은 나를 혼자 버려두지 않으셨다. 그것은 내가 언제나 아버지께서 기뻐하신 일을 하기 때문이다. 이 말씀을 듣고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 표준 새번역이었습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29절 30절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같이 귀한 교제의 시간 되기 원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기 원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뭔가요? 말씀의 제목이 바른 신앙 연습, 그리고 섭리가 뭔가, 순종이 뭔가. 한번 다시 하십시다. 바른 신앙 모습, 바른 신앙 연습, 섭리와 순종입니다. 바른 신앙 연습이 뭔가. 여러분, 저는 평생에 처음으로 목회하면서 평생에 처음으로 이렇게 안식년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보니까 쉬는 사람이 이렇게 쉬는 것도 이렇게 잘 쉬는 게 있는데 제가 보니까 쉬지를 못하더라고요. 쉬는 방법을 몰라요, 보니까. 그래서 참 이게 가서도 괜히 자꾸 뭔가 좀 하고 싶고 그냥 쉬는 방법을 몰라서 한참 동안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오려고 할 때쯤 되니까 이렇게 쉬면 좋았을 텐데 하는 그런 <laughs> 아쉬움이 남고, 세상에 한국이 얼마나 더운지요. 평생에 처음 그렇게 더운 것은 처음 봤습니다. 제가 플로리다에 살아봤지 않았습니까? 그죠? 근데 플로리다보다 더 더운 거 있지요, 여름에. 그러니까 뭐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 와중에 한국에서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이렇게 쭉 보면서 귀한 걸 깨달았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은 소위 말하면 한국에서 큰 회사의 그 사장 하시는 분이신데, 엄청 큰 회사의 사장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하고 또 한국의 그야말로 재정기획부에서 차관까지 하시는 분이신데, 이분이 한국의 재정을 소위 말하면 기획하시는 분이신데 이분이 같이 신앙생활 하다가 어느 순간에 같이 이야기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예배 끝나고 난 후에 하루는 저들이 걱정하는 내용을 제가 듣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뭔가 굉장히 걱정하는데 보니까 두 주 연속 굉장히 걱정하더라고요. 근데 걱정하는 내용을 가만히 듣다 보니까 무슨 걱정을 하는가 하면은 저들이 먹고 살 돈 걱정을 하더라고요. 우리 일반 사람들하고는 상상을 초월하는 차원의 소위 말하면 경제적인 차이가 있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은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뒤에 계시는 분들 다들 들으라고 그러시고 평생에 우리가 잘못 신앙생활을 잘못 가지는 이런 신앙생활 때문에 늘 신앙생활에 굴곡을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상하다. 먹고 사는 문제를 굉장히 걱정하니까 제가 옆에 있다고, 돈 걱정은 나 같은 사람이 그날 그날 먹고 사는 나 같은 사람이 하는 것인데 당신들도 돈 걱정하네요. 그랬더니 자기들이 굉장히 놀랐던가 봐요. 월급만 해도 한 달에 수천만 원 되는 분들이고 운전기사를 두고 사는 사람들인데 먹고 살 장래 돈 걱정을 하는 걸 보니까 그래서 내가 우리가 걱정해야 할 이런 걱정을 당신들도 같이 하네요. 그랬더니 지들이 놀라서 목사님 언제 한번 식사해요 그러더라고요. 식사를 같이 했던 분들인데 그래서 이들의 재산을 가만히 보니까 재산이 얼마나 많은가 하면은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재산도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사를 두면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하고는 생활의 차원이 다릅니다. 사는 집에 가봤습니다. 사는 집에 우리 막내하고 같이 갔는데요. 막내가 그 집을 보더니 처음 순간에 아빠, 이 집 내가 샀으면 좋겠어. 4층짜리 집인데요. 1층, 2층은 지하 쪽으로 굉장히 밝은 지하로 3, 4층은 지들이 사는 곳이고 그 여름이 몰아치고 엄청 더운데도 불구하고 지하로 내려가니까 4층까지 전부 다 어떻게 해요? 전혀 더위를 모를 정도로 어마어마한 집입니다. 집 크기가 우리 교회 넓이만큼 크니까 얼마나 크겠어요. 그죠? 근데 그런 집에 살면서 하는 게 뭡니까?
신앙생활하면서 복을 받기를 원해서 복을 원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을 제가 발견한 것입니다. 그들도 돈 때문에 장래가 걱정되는 그런 삶을 신앙생활에 견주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정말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참 신앙의 복이 뭔가, 인생의 참 복이 뭔가, 참으로 복받는 신앙생활이 뭔가 하는 것을 보면서 첫 번째 신앙생활이란 뭔가 하면은 첫 번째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세상에 보내셨다 하는 이 확실한 믿음을 믿음 생활하면서 확실하게 깊이 깨닫는 것입니다. 깊이 또 깊이 하나님이 세상에 나를 보내셨다 하는 이 확실한 진리를 분명히 깨닫는 데 있습니다. 아멘. 이걸 모르니까 열심히 열심히 일하긴 하는데 내 노력과 내 힘으로 신앙생활하지 전혀 삶의 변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연히 세상에 태어난 것이 아니다. 또 accident로 세상에 태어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 당신이 목적을 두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셔서 세상에 보내셨다 하는 것을 내가 세상 인생을 살아가면서 깊이 깨닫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가만히 보세요. 그 예를 들어서 우리 요셉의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정말 많은 사랑을 받던 부모님에게서 애굽으로 팔려가지 않습니까? 그죠? 팔려가면서 아마 제 생각에는 요셉이 그랬을 것 같아요. 아, 인생이란 만만치가 않구나. 세상살이가 참말로 만만치가 않구나 하는 것을 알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애굽에서 총리가 되면서 나중에 부모님이 보고 싶고 그다음 나중에 수십 년이 지나면서 자기 앞에 형제들이 와서 두렵고 떠는 모습을 보면서 그때 고백하는 것이 뭡니까? 참 기가 찬 고백 아닙니까? 그렇죠? 이런 고백을 신앙으로 고백할 수가 있었다면은, 이런 고백을 우리가 정말 신앙으로 고백할 수 있다면은, 두려워하지 마세요. 슬퍼하지 마세요. 내가 어찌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하나님이 형님들 앞서서 나를 애굽으로 보내셔서 우리 가족을, 우리 형제들을 먼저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셔서 나를 애굽으로 먼저 보내셨는데 형님들이 왜 뜨십니까? 이런 고백을 형제들에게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나중에 이런 고백을 하지만은 그가 그 어려움과 고난을 겪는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있었겠습니까마는 그는 한 번도 자기 인생의 어려움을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거나 너무너무 힘들어 내가 죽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는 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자, 우리 여기서 포착해야 될 것이 있는데 뭔가 하면은 신앙생활이란 묘미는 모든 인생들이 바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는데 신앙생활에 그 돕는 은혜가 있고 묘미가 있고 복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단순히 어떤 종교를 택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의지해서 복을 받고 그냥 무작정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신앙생활 바로 하면 복을 받습니다. 살 길이 마련됩니다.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모든 인생들이 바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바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도록 내가 하나님께 도움을 받고 하나님이 나에게 계획하신 그 길을 발견하면서 그 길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가 일구어낼 꿈과 성공을 하나님이 도와주시도록 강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그래서 성경 말씀을 알아야 되고, 그래서 성경 말씀을 공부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생명을 구원하고 변화시키는 그 존재이기보다는 내 행복에 도움이 되는 수단 정도로 만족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까? 이게 신앙생활 할 경우가 참 많거든요. 이게 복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이걸 소위 말하면은 우리 수많은 기독교 역사 속에서 되풀이되고 많은 실수의 반복이 되었던 번영신학입니다. 번영신학. 그래서 적극적인 사고방식이 교회에 도입되고 오늘 또 조엘 오스틴 목사님 같은 경우 그렇게 생각하고 잘 된다고 생각하면 잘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성경보다는 positive thinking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신앙생활로 자리 잡혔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내 삶에 돈이 쌓이고 내 삶의 필요가 다 채워지면은 하나님 없이도 돈으로 충분히 세상을 살아가니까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번영신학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요, 참신앙과 참복이 뭔가 하면은 이것보다도 훨씬 더 큰 꿈과 은혜가 하나님 안에서 내가 계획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꿈과 성공을 일구어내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가지고 계시는 더 큰 꿈과, 아멘, 더 큰 성공을 주님께 나를 드림으로 내가 주님께 쓰임받고 먹고 사는 문제를 넘어서서 더 행복하고 내 생각보다 더 크신 성공을 허락하시고 성공을 위해서 주님 주시는 주님께 나를 드리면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꼬마들이 계획하는 꼬마들이 계획이 더 클까요? 아니면 그 꼬마를 위해서 준비한 부모님의 계획이 그 꼬마들보다 더 클까요? 아주 쉬운 질문 아닙니까? 그죠? 이것을 소위 말하면은 이런 생활을, 이런 신앙을 섭리신앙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섭리를 발견하고 섭리에 순종하며 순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이 참으로 멋있게 살아가는 길이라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걸 소위 말하면 섭리신앙, 섭리신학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번영신학보다 더 큰 놀라운 은혜가 섭리신앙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깨닫고 이 신앙이 내 인생을 더 행복하게, 더 멋지게, 더 큰 꿈을 나에게 주시면서 이런 신앙을 바로 가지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인생의 삶의 보람을 느낍니다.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삶은 가정도 또 모든 인생에서도 굴곡이 있어도 그 굴곡을 쉽게 참아내고 이겨낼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아멘. 이걸 잃어버리니까 신앙생활이 자꾸만 구복신앙으로 바뀌면서 적극적인 생각과 이런 것을 통해서 인생이 많은 시간을 잃어버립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잘 됩니다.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바르게 잘 됩니다. 근데 내 꿈과 내 계획을 가지고 하는 신앙생활은 순간입니다. 얼마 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차이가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매일매일 이 섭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평생에 순종하기 위해서 성경도 알고 공부도 하고 기도도 하고 순종합니다. 요셉은 이 신앙생활을 위해서 깨닫는데 참 머리가 좋았던 사람 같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참 그런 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는 요셉을 보면서 섭리에 순응하는 지혜의 신앙을 배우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끔씩 고난을 주고 그 고난을 통과해서 그 다음 단계 우리에게 주어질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는 간과하기 때문에 조금만 어려우면은 내 인생 왜 하나님이 이렇게 계획했나, 나는 교회 와서 시험받았다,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말하는가, 별의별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 떠날 계획을 가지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나갔다가 세상의 밥이 되어서 결국은 하나님과 적대관계가 되는 인생으로 마무리하는 그런 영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제가 한국 교회 다니면서 여러 교회를 봤습니다.
바르게 신앙생활 하신 분들도 많지만 아직도 기도원에 가니까 또 어떤 큰 교회에 가니까 이게 완전히 교회도 경쟁 체제가 돼 있어가지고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도둑질하지 교회에서 도둑질하면 안 됩니다. 그지요? 우리 마음에도 도둑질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성도는 늘어나지 않고 계속해서 있던 성도들이 뱅뱅 돌아다니면서 목사들끼리 사이 안 좋게 되고 이러는 경우가 너무너무 흔합니다. 이민교회도 마찬가지고 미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철저하게 어떻게 합니까? 새로운 분들이 와서 정착하도록 그것을 위해서 모든 포커스를 가질 때 참 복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한 꼬마가 이 예화가 아마 이해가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그러나 여러분 잘 들으시면서 잘 적용해 보시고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기 바랍니다. 한 꼬마가 엄마와 함께 신앙에 들렀습니다. 섭리신앙이 무엇인가, 참 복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땅콩 가게에 들렀습니다. 땅콩 가게에서 주인 아저씨가 말했습니다. 너 참 귀엽게 생겼다, 꼬마야. 이 땅콩을 한 줌 집어서 먹어도 괜찮다. 그랬더니 이 꼬마가 가만히 듣고만 있는 겁니다. 아니, 괜찮다니까 한 줌 집어서 먹어. 이 말을 해도 계속 가만히 그냥 얼굴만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있자 이번에도 그래 있으니까 아저씨가 한 줌을 푹 집더니 꼬마의 호주머니에 넣었습니다. 푹 집어서 꼬마의 호주머니에 가득 넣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엄마가 왜 땅콩을 잡지 않았는가 물으니까 그 꼬마가 하는 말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무 자주 쓰이는 예화죠, 그죠? 뭐라고 그랬어요? 아이, 나도 짚고 싶었는데 내 손보다 아저씨 손이 더 크잖아. 이것을 락펠러라 그러기도 하고 누구라 그러기도 하고 가끔 밥 목사가 될 수도 있고 그러지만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섭리신앙과 번영신학의 차이가 얼마나 차이가 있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닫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순응하십시오. 하나님께 순복하십시오. 내 인생을 정말 하나님께서 세상에 보내신 목적을 깨닫기 위해서는 내가 정말 주님 앞에 순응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가는 이 놀라운 은혜와 방법을 우리가 깨달아서 참 멋있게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것을 깨닫자 이 말입니다. 이 섭리훈련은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순응해야 할 그런 부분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참신앙생활이란 무엇인가 하면은 오늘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내가 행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내가 행하며 살아간다. 요한복음 8장 29절 말씀처럼 나를 보내신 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의 고백만입니까? 아닙니다. 나를 보내신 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동시에 같이 고백해야 할 놀라운 고백입니다. 할렐루야! 이 고백을 할 수 있기 바랍니다. 내가 세상에 와 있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압니까? 내가 예수님과 함께 교제합니까? 살아갑니까? 그러면 이 고백을 할 수 있기, 나를 보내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내 인생 그렇게 산다는 것을 고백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분은 나를 혼자 버려두지 않으신다. 그 이유는 내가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기 때문에 그렇다. 예수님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으로 와닿아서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단계를 가만히 보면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서 그 다음 예수님을 사랑하는 단계로 넘어가는 것을 신앙의 다음 단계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얼마나 잘 믿습니까? 그죠? 여러분, 아주 쉬운 말로 하는데 이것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님을 믿다 하는 단계에서 끝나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저부터라도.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습니까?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 다음 단계는 사랑하는 단계로 가서 그분과 깊이 계속 매일 교제하는 단계로 넘어가는 것을 신앙생활의 단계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따라하십시다. 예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내 고백으로 자꾸 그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질문을 한번 낼게요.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랬는데, 그게 말씀 보니까 우리가 알거니 하나님을 믿는 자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랬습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믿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그래하지 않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제자리를 잘 만들어 주시는 그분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믿는 자가 아니고 믿음의 단계를 넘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랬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내 모든 어려움과 고난과 이민생활에 지치고 쓰러지고 힘들고 하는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서 요셉을 총리로 만드신 그 하나님께서 영적인 총리로 우리를 끊임없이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믿으시면서 하나님의 섭리에 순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사랑합니까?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더 깊이 기도합니다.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더 순종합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달려드는 인생에는 말 것이 없습니다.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도 마찬가지다. 모든 관계에서 사랑 앞에 당해낼 장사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 사람이 실수해도 그 사람이 좌절해도 그 사람이 어려움을 겪어도 모두가 사랑하기로 작정하고 그분에게 달려들면은 녹여내지 않을 분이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합니다. 제 말씀이 어렵지 않죠? 그래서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 여기까지는 신앙의 초보 조금만 벗어나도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성령의 사랑을 통해서 순종하고 주님을 쫓아간다는 것은 그 다음 단계를 넘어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8장 29절 말씀처럼 나를 보내신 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분은 나를 혼자 버려두지 아니하셨다. 이것은 굉장히 큰 고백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19절에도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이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신다. 이것을 깨닫는 순간 얼마나 깊이 있는 신앙으로 와닿겠습니까? 제가 가장 행복했던 시절이 언제인 줄 압니까? 티네이지 때입니다. 그것도 저학년 때. 벌써 이미 내가 독립하기 위해서 내가 세상을 내 혼자 벌어먹고 살아야 되고 나중에 내가 아내를 먹여 살려야 되고 자녀를 먹여 살려야 되고 한 이런 부담까지 가면은 굉장히 걱정거리와 근심거리가 많지만은 내가 아직 나를 제대로 모르고 내가 아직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아주 어릴 적에 내가 나를 대충 알고 부모를 잘 알고 그럴 때 부모 밑에만 있으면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그때 저는 뭐 했는지 아세요? 산천초목을 누비면서 겨울에는 사냥하고 여름에는 수영하고 저녁에 배고프면 집에 와서 밥 먹고 아침이 되면은 엄마 아빠가 깨워주니까 학교 가고 걱정이 없었던 것입니다. 신앙생활 바로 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믿음의 하나님과의 교제의 삶인 것을 믿습니다. 이런 교제가 주님을 믿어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특권이라는 사실을 꼭 믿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21장 15절에 가보니까 예수님이 갑자기 부활하셔서 저 멀리 갈릴리 호수 가까이에 멀리 떠나버렸던 제자를 와서 만나는 장면이 굉장히 극적으로 반전을 이룹니다. 잘 아시죠? 21장 15절에 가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밤새도록 고기 잡았는데 고기를 한 마리로 못 잡다가 나중에 저기 던져라, 오른편에 던져라 하니까 153마리나 잡고 난 후에 깜짝 놀라게 하고 난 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응하는 인생에게는 고기도 있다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면서 그 다음 뭐라고 그랬습니까? 고기를 구워 먹습니다. 열심히 조반을 다 드시고 난 후에 그 다음 시간을 두면서 베드로에게 질문하지 않습니까? 무슨 질문입니까? 요한의 아들 시몬아, Do you love me? 그럽니다.
깜짝 놀란 베드로가 처음에는 질문을 잘했습니다. 대답을 잘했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I love you, Lord. 그랬더니 한참 먹고 있는데 아마 제가 볼 때는 아무리 성경을 봐도 계속해서 보니까 뭔가 하면은 최소한도 10분 정도는 사이를 두고 아마 질문했을 것입니다. 그냥 1초 끝나고 또 질문하고 이렇게 하지 않았을 겁니다. 깊이 생각할 수 있도록 그 다음 기회를 주면서 또 질문하고, 그래서 세 번을 질문했는데 똑같은 질문하지 않습니까? 그죠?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두 번째까지 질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질문까지 하니까 이때는 베드로가 놀랍니다. 걱정을 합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근심하여 가로되. 그러면서 당신이 알면서 왜 자꾸 묻습니까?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래 질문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귀한 명령이 뭡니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이것은요, 우리가 사건으로 이야기 그냥 한 스토리로만 끝날 그런 내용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나에게 신앙생활을 하는 단계에서 꼭 질문에 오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이 질문에 베드로처럼 잘 대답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요한의 아들 시몬이 세 번 질문에 세 번 사랑한다고 답합니다. 그러면 그 사랑하는 증거로 한 가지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 양을 먹이라. 그래서 우리 인생에 참으로 복받고 참으로 주님 앞에 놀라운 은혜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나에게 주어진 찬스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로 하나님의 증인되어서 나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다른 사람에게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이 놀라운 증인의 사명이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놀라운 믿음이라는 사실. 참 어렵지 않습니까? 그죠? 자, 제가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준비했습니다만은 제가 이렇게 예만 들고 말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가서 기도원에 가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사람이 없으니까 얼마나 외롭는지요. 아, 사람이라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사람과 함께 살아야 되는구나. 한밤중에 아무도 없는 기도, 요즘 기도원에 사람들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죠? 기도원에 아무도 없어요. 말 붙이는 사람도 없고 전부 다 뭐 있어도 기도하는 사람만 있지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봐도 끝이 없고 기도를 해도 끝이 없는데 거기에서 다가오는 그 허망함이 얼마나 큰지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어느 분이 전화를 왔더라고. 전혀 내가 모르는 사람인데 전화 와서 목사님 식사하십시다 그래요. 얼마나 반갑던지요.
그분이 누군지 아세요? 우리 교회에 있던 그 김소영, 우리 알죠, 그죠? 예. 키가 저보다 더 큰 우리 자매님, 미국 회사에 취직해서 잘 있더라고요. 그 아버님이 어머님을 통해 전화 왔는데 오더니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데 보니까 90도로 꾹 절하면서 한참 있는 거예요. 이 충청도 양반이 아니랄까 봐서. 한참을 있더니 일어서서 고맙습니다. 그러면서 데리고 가는데 또 한참을 데리고 가는 거예요. 가서 뭘 먹은지 아세요? 그 황토로 구운, 오늘 오신 우리 김 집사님 같으신데 우리 그저 황토 구이, 오리구이, 우리 임규학 집사님 아시죠? 많이 드셨죠 옛날에, 그죠? 그걸 저는 처음 먹어봤거든요. 근데 맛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몸에 하여튼 무조건 좋다 해서 주는 대로 다 먹고 왔습니다. 근데 어쨌든 제가 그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신앙생활이 뭔가 하면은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주님께서 우리 삶 속에 부탁하는 것인데 요 말씀은 성령의